네, 안녕하세요. 양복구입니다. 어, 오늘은 직원의 여름 양복을 만드는 컨텐츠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그 가봉 때 고객님께서 알아야 되는 부분 같이 보면서 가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지부터 가봉을 볼 건데, 이번에는 이제 미스터 김이 디자인을 요청을 했습니다. 바지 라인을 좁아지면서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스트레이트로 떨어지는 핏을 하고 싶다고 해서 이번에 패턴 변경이 조금 있었고, 제가 약간 재미 요소를 넣어서 어, 원턱주름이지만 턱주름의 이 접히는 양, 이거를 최소화했습니다. 그래서 이 턱주름이 과하게 접히는 게 아니라 좀 짧게 접히면서 활동성만 주는 그런 디자인을 한번 시험 삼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이것도 한번 같이 볼 거고요. 자, 일단은 벨트 높이는 현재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바지 뒷부분이 조금 딱 맞아서 이 부분 살짝 풀을 거고요. 지금 미스터 김이 진행하고 있는 거는 실을 내가 닦고 와서 만든 포플라이 원단입니다. 드라퍼스사의 에스콧이라는 원단이고요. 사실은 제가 이걸로 하고 싶었는데 이 원단이 늦게 오는 바람에 지금 프레스코로 제작을 했고요. 이거 입고 나서 미스터 김의 후기 영상도 찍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입은 것도 저랑 지금 거의 똑같이 입었는데 저랑 같은 린넨 소재의 셔츠고, 린넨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핏을 여유 있는 느낌이 좋아서 조금 여유를 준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땐 여기서 조금 더 일 인치 정도 둘레가 더 컸으면 훨씬 더 편해 보이지 않을까. 소매 기장도 많이 길게 갔는데? 반 인치 추가한 거 맞아요?
네, 반인치 추가했는데 이거보다 좀 많이.
네. 네. 어, 여기서 이제 사이즈가 조금 아쉬운 게 린넨 이 접히는 거 양 때문에 반 인치 정도 길게 갔다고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일 인치는 길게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소매 기장 조금 긴 게 아쉽고 품만 좀만 더 컸으면 훨씬 더 이쁠 것 같은데 지금도 괜찮습니다. 가봉 볼 때 이제 손님들 입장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 바로 이 벨트 라인입니다. 이 벨트 라인은 가봉 상태에서는 얼마든지 올렸다 줄였다 가능해요. 그래서 뭘 제일 먼저 봐야 되냐, 키 전체적인 것과 이 다리 비율 밸런스를 잘 봐야 돼요. 이게 너무 올라가면 또 아저씨 바지 느낌이 나고, 내려가게 되면은 너무 상체가 밸런스적으로 길어 보이기 때문에 좋지가 않죠. 제가 이제 손님들 기준으로 봤을 때는 배꼽을 기준으로 약간 up down을 많이 해요. 지금 현재 비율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높이로 볼 거고, 가봉 때는 얼마든지 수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이 부분 잘 봐야 됩니다. 어, 이거보다 낮으면 어떨지 궁금하잖아요. 그럼 한 단 한번 낮춰 봐 달라고 요청을 하셔도 그게 가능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것보다 낮아지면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입는 게 사실 모든 사람들이 제일 편해요. 왜냐하면 배에 압박을 안 줘도 그냥 딱 자연스럽게 걸치는, 여기서 내려가지 않는 이 위치에 되기 때문에. 그런데 아까랑 비교했을 때 비율이 상체가 너무 좋아 보여요. 그래서 보기가 좋지 않거든요. 그렇지만 이렇게 올려서 제작했는데 여기다 안 입고 항상 내려서 입으시는 고객님들이 좀 있어요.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그냥 이렇게 아래로 내려서 제작하는 게 더 나아요. 왜냐하면은 여기 위에다 제작했는데 이렇게 내려서 입게 되면 밑도 처지고 바지 기장도 길어지기 때문에 어, 핏이 깔끔하게 나오지 않죠. 그래서 조금 밸런스를 봐서는 사실은 이렇게 올려서 입는 게 좋지만 아무래도 어, 좀 편하게 입길 원하시면은 골반 위치에 입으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추천하는 거는 그래도 밸런스상 조금 더 올리는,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음, 훨씬 더 다리가 길어 보이고 보기가 좋네요. 그리고 어, 우리 미스터 김 체형 자체가 허리가 좀 긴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커버하기 위해서 이렇게 올려주는 것도 좋고요. 바지는 지금 현재 앞모습 잘 떨어지고요. 뒷모습도 이 정도면 잘 떨어지지만 좀 더 세울 거예요. 어차피 이게 스트레이트로 떨어지기 때문에 종아리 같은 부분, 이런 거 걸리는 부분 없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보정할 수 있는 건 다 보정할 거예요. 이제 왼쪽에 이런 처지는 부위 이런 것 세워버릴 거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좀 짧아서 약간 불편할 것 같아서 이 부분 좀 늘릴 겁니다. 자, 이제 핏을 볼 건데 여름에 양말 이런 식으로 안 신고 발목을 드러내거나 슬리퍼 같은 것도 많이 신으니까 이런 통 괜찮은데, 전체적으로 옆모습 봤을 때 나쁘진 않지만 허벅지는 괜찮은데 밑에 통이 그냥 스트레이트 지금 어때요, 느낌 보시기에?
약간 펄럭거리는 느낌이긴 한데, 근데 또 줄이면, 네,
음, tapered가 되죠. 그런데 스트레이트 느낌 유지하려면은 지금 허벅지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좀 슬림하게 가도 괜찮긴 할 것 같아요. 한 사분의 일만 줄여서 볼까? 스트레이트로 떨어지는 라인은 유지하되 조금만 더 슬림하게 사분의 일 정도 줄여서 한번 이 차 가봉 때 줄인 느낌을 볼 거고요. 근데 지금은 통이 넓어서 이 종아리가 당김이 없기 때문에 바지 라인이 굉장히 이쁜데 아무래도 줄였을 때는 조금 종아리가 당겨갈 우려가 살짝은 있어요. 기장은 어때요?
지금 카브라 넣을지 말지 고민이 나서.
카브라?
그건
저는 근데 스트레이트에는 카브라가 좀 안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아니면 이번에 조금 클래식 컨트리를 넣어서 여기 트임 둘 거야.
트임.
네.
어, 바지는 어차피 좀 그냥 티셔츠나 캐주얼하게 좀 입으려고 한 거라서.
음, 기장 일 센티미터 정도 늘리고 트임 줍시다. 거의 카브라 깊이 정도, 한 이 인치 정도 트임? 이 차 가봉을 보는 이유가 이제 여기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수정해서 느낌이 안 좋을 수가 있잖아요. 그랬을 때, 어, 한 번 더 확인을 하는 작업이죠. 네, 그래서 이 차 가봉을 보는 거고, 이제 자켓. 어, 일단은 제 거 리뷰가 먼저 아마 올라올 것 같은데, 제 어깨가 이 팔통을 굉장히 키워서 요거를 다 주름으로 바꾸면서 편하게 떨어뜨리는 그런 어깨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저는 조금 겁먹어서 살짝 약하게 넣었어요. 처음에 도전하는 거라서. 그런데 이번에 미스터 김 거는 어, 좀 과감하게 주름량을 꽤 많이 늘린 상태입니다. 이거보다 훨씬 많아도 더 약간 내추럴한 그런 느낌이 진행이 가능할 것 같아서 이번에 미스터 김도 약간 로프트 숄더지만 조금 더 편한 그런 어깨로 진행을 하고요. 자, 자켓도 역시 고객님들이 봐야 될 부분, 어, 그런 걸 먼저 짚어드릴게요.
자켓을 볼 때는 사실은 일반 소비자가 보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이런 건 이제 테일러가 알아서 캐치해주고 이렇게 질문을 하면서 같이 맞춰가야 되는데, 이런 거를 질문 안 하고 그냥 넘어가는 분들은 어, 수정을 못하거나 수정하기가 귀찮거나 그런 분들이 대부분 많이 넘어가고, 왜 소비자들한테 이런 깨지는 부분을 설명을 안 하냐, 어, 이 부분이 깨지기 때문에 이렇게 수정을 해야겠다, 테일러가 먼저 말하는 순간 고객들은 그 부분이 더 눈에 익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옷이 완성되었을 때 약간 클레임이 되기도 하고 또는 납품하기 어려운 현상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예전에 오래된 테일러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을 너무 세밀하게 잘 보지 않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지만 요즘 젊은 분들은 계속 도전하고 노력하기 때문에 아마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근데 이, 아, 미스터 김 걸로 보기에는 이미 패턴이 적당히 수정이 된 패턴을 쓰고 있어서 깨진 부분이 별로 없습니다. 일단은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세로로 생긴 주름은 여유량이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각선이라든지 또는 가로로 깨지는 주름은 패턴의 각도가 안 맞는다든지 체형이 안 맞는 그런 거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은 어, 이거 잡을 수 있냐고 테일러 분께 어, 여쭤보면 됩니다. 물론 가로로 깨지는 것도 그게 어쩔 수 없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이제 물어보면서 같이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예를 들어서 이런 대각선 주름, 지금 이거는 옷이 각도가 안 맞아서 생기는 주름입니다. 이런 주름. 그런데 사실 완성되더라도 이 정도까지 깨끗하게 잡아낸다는 거는 저도 그렇고 뭐든지 완벽히 백 퍼센트는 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지금 현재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잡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소재 같은 경우가 체형 보정하기 굉장히 쉬운 소재예요. 그래서 이번 수트의 목표는 최대한 깔끔하면서 잘 맞는 수트, 그거를 생각하면서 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죠. 이거를 이제 어깨를 보정하면서 이렇게 수정을 하는데요. 완벽히 깔끔하게 맞추기란 쉽지 않은 부분이긴 합니다. 밸런스는 지금 이거 하나만 깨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밸런스적으로는 잡을 게 없고요. 이제 디자인적으로 잡을 겁니다. 어깨, 지금 이 어깨의 특징이 팔뚝이 이렇게 튀어나왔더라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덮어져요. 그래서 어깨가 크신 분들에게 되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지금 하고 있는 디자인인데, 현재 어깨 넓이도 비율적으로 보기 좋고요. 그리고 어깨 떨어짐도 괜찮기 때문에 이 정도로 가는 건 어때요? 어깨 넓이?
네.
예. 그리고 앞품의 드레이프도 그냥 이번에는 조금 여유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 어, 정석은 사실 여기를 좀 치는 게 정석이긴 한데 이것도 그냥 드레이프 그냥 둘 겁니다. 하지만 허리는 넙시다. 어때요? 아니면 더 루즈하게 갈까?
허리 살짝 넣어도 되고.
어, 이거 지금 포켓 안 정했죠? 뭐 할지.
요번에도 좀 아우터로 하나.
네, 저도 지금 아우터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좀 다르게 할까? 아우터 모양을?
근데 아우터 여기를 너무 이렇게 좀, 네, 너, 너무 안 걸렸으면 좋겠어요.
음. 안 굴렸으면 좋겠다고? 음. 그럼 테일러 하든가.
뭐 그러면 어떨까요?
<laughs> 어, 알겠습니다. 어, 저도 지금 이게 뭔가 컬러라든지 이런 거는 조금 정석인데 스포티한 느낌이 좀 물씬 강해요. 그래서 아웃 포켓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일단 아웃 포켓, 그리고 고객의 요청에 의해서 이 곡선이 크지 않게, 오케이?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 그러면 이것도 내추럴하게 그냥 이렇게 가고, 이것도 이제 구조적인 부분인데 지금 약간 뭔가 drape가 그냥 축축 처지는 느낌이 되게 강하거든. 그렇기 때문에 좀 부자재를 최소화해서 조금 더 drape 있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고요. 어, 그래서 허리도 그냥 지금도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니까 이 정도로 갑시다. 허리 굳이 더 안 넣고. 그리고 미스터 김의 특징이 골반이거든.
네.
음, 조금 더 풀어도 한번 느낌을 볼 거야. 네, 지금 손 들어보세요. 여기 골반까지 그냥 좀 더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되는 디자인을 많이 했는데 라인을 좀 죽인 요 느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진행을 하고, 소매 기장은 기네요. 소매 기장은 요 정도 진행합시다. 자, 그리고 이제 대망의 옆모습. 요 자켓과 바지의 포인트는 옆모습이지 않을까. 옆모습 볼 때 이거는 이제 고객님이 좀 주의하셔야 될 부분. 앞으로 봐서 정자세, 요 자세를 유지하고 고개만 돌리셔야지 그 밸런스 그대로 유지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몸이 다 틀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딱 옆모습 정자세가 돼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틀어져서 이렇게 본다던가, 그러면은 제대로 된 가봉을 보기 어렵습니다. 항상 앞모습을 정면 딱 주시하셨다가 고개만 우양우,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포인트, 여기를 굉장히 넓게 갔죠. 이거를 다 주름으로 이렇게 바꾼 거고요. 여기 팔꿈치까지 넓게 간 그런 디자인인데 지금 미스터 김은 어때요?
저는 괜찮아요.
음, 그럼 이렇게 가봅시다.
네.
다만 여기가 왜 이렇게 난 좁아 보이는지 모르겠다. 여기 좀 늘리는 게 어때요?
좋아 보이세요?
네, 저는 아주 조금만 사분의 일만 늘립시다. 가장 기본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좀 날렵하게 가는 걸 선호하겠지만, 이번에는 여기를 굉장히 크게 가서 약간 좀 더 뭐랄까 웅장한 느낌? 그런 느낌을 좀 포인트로 준 그런 디자인이고, 역시 테일러기 때문에 활동성 지금 여기 이 정도는 줘야지 아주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미스터 김 옷 할 때마다 제일 문제가 되는 부분이 바로 여기 이 등 라인이 안 이쁜 체형이에요. 등 라인이 물음표 모양으로 약간 등이 이렇게 굽은 체형이에요. 그리고 허리 시작점이 좀 아래에 있어서 여기가 이제 더 이상 들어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최대한 위쪽에서 허리 라인을 잡아줘서 조금 더 라인이 위에서 시작하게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곡선도 좀 설명을 드리면 몸이 슬림해 보이게 하기 위해서 자켓 기장을 길게 갑니다. 그랬을 때 여기가 이렇게 덮여져 버리면 다리가 짧아 보이는 게 맞아요. 그래서 역부위존을 굉장히 시원하게 돌려서 자켓 기장이 길더라도 다리가 길어 보이도록 제작을 하는 건데, 미스터 김 같은 경우는 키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좀 답답하게 해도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이 느낌 그대로, 이것보다 원래 더 돌아가잖아요. 지금 거의 이 느낌 그대로 그냥 유지를 하는 거지. 아 맞다, 이거 미스터 김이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한다고 그랬지? 네, 아니야.
아, 예, 예, 예.
<laughs> 그리고 라펠은 어떻게 할까요? 저는 이번에 컨츄리를 꽤 많이 넣었으면 좋겠어요, 디자인에. 음, 약간 올드하지만 세련되게.
이번에 자켓 그냥 청바지랑 좀 입어도 될 디자인으로 라인.
음, 청바지. 음, 그러니까 라펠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대, 대표님 원하시는 거.
<laughs> 아니, 이건 미스터 김이 하고 싶은 대로 하라.
아, 요- 요렇게.
<laughs>
어, 조금 부담스러운데. <laughs>
여태까지 사 인치 넘어가게 안 했죠?
예.
그럼 사 인치 사분의 일 이 정도만 합시다. 이렇게 하고 미스터 김이 하고 싶은 대로 하라.
아, 요-
아웃 포켓 들어가고, 이번에는 더블 스티치 합시다. 아웃 포켓에
어, 저 그거 말씀드려요.
더블 스티치는 추가되는 거 알죠?
예.
네, 가슴도 그냥 이렇게 할까?
가슴은 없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가슴은 없이, 가슴은 그냥 일반.
네. 네, 한,
음, 알겠습니다. 가슴은 일반 포켓, 여기는 아웃 포켓. 자켓 기장은 한 일 센티미터 늘려볼까요?
네.
음, 단추 위치는 그대로 갑시다. 자, 그리고 암홀. 컬러도 미스터 김 거가 더 이쁘네. 아씨, 이게 내 거였어야 되는데. 암홀 딱 적당합니다. 네, 너무 하이 암홀도 아니고 너무 처지지도 않고 딱 기본 암홀 이대로 유지하면 되겠고, 바지 한번 다시 보고. 바지 허리는 너무 조이게 되면은 제일 얇은 쪽으로 바지가 올라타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꽉 맞게 입게 되면은 바지가 이런 식으로 빨리 올라가고요. 그렇다고 너무 느슨하게 가면은 바지가 흘러내리기 때문에 이 핏이 안 나오죠. 그래서 바지 압박은 가장 본인이 적당한데 잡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할게요. 자, 이렇게 이제 일 차 가봉을 마쳤고, 이 차 가봉 완성까지 이제 고객님들이 가봉에 대해서 잘 알 수 있게 조금 더 설명하면서 어, 미스터 김의 수트를 완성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